대한민국 통합의학 박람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2019 대한민국 통합의학박람회가 7일 장흥군 안양면 국제통합의학박람회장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7일간의 일정으로 펼쳐지는 올해 박람회는 대한민국 건강 1번지 장흥 건강한 삶의 길을 보여드립니다란 주제로 진행됩니다. 개막식에는 김영록 전라남도 도지사, 정종순 장흥군수, 마제주 박람회 추진위원장, 김한종 전라남도의회 부의장, 위든 장흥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내외빈과 관람객 등 3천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어진 축하 공연에는 남진, 우연히, 김양, 강민 등 유명 가수들 무대에 올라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올해 박람회에는 대학병원, 대학기관협회 등 120개 기관에서 다양한 의료진과 전문가가 참가해 통합의학적 진료 체험을 제공하게 됩니다. 장흥군은 이번 박람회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통합의학을 체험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박람회장은 주제관 통합의학 1, 2관 건강증진과 대체보완의학관, 의료산업관, 건강음식관 등 총 7개 전시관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주제관에서는 두뇌 및 스트레스 지수 측정, VR 컨텐츠 체험 등 흥미로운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었습니다. 또한 장흥통합의학박람회의 역사와 통합의학 진료 시스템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관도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통합의학 1, 2관에는 국내 병원, 대학 등 29개 기관이 참여한 진료 체험이 이루어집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대전대 서울한방병원 등 유명 병원에서 암 예방과 만성질환 산부인과 상담을 실시하게 됩니다. 두피 마사지 체험, 무릎관절 진단, 자율신경 검사, 치매 검진, 피부질환, 아로마 손 마사지 등 다양한 진료 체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체보완의학관에서는 대체보완의학 관련 단체와 협회 15곳에서 참가합니다. 홍채 검진, 근육신경조절술, 통합기능회복운동, 척추기능회복 체험 등 생소하지만 관람객들의 인기를 끌만한 체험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컨벤션홀과 장흥통합의료한방병원에서는 다양한 학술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9일 오전 10시 30분에는 DNA 운명 건강 삶과 암 알고 살아갑시다 등을 주제로 대한임상통합의학회 학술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보셔야지 이렇게 목에 부담이 좀 덜해지죠.
이 밖에도 통합의료학술포럼, 명의명사강좌, MBC 건강강좌 등의 학술 행사가 준비되었습니다.
이게 목 돌릴 때 이게 이제 사용하게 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안전과 건강만큼은 우리 정남진 장흥에 찾아오시면 해결할 수 있고 또 건강관리에 가일층 도움이 되는 그러한 군정을 앞으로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종순 장흥군수는 통합의학박람회에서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진료체험을 경험해봐야 한다며 이 박람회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전문 의료인에게 직접 점검받고 치유법과 건강한 생활습관까지 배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장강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